하나님 아버지, 이 간증을 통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고 듣는 자들의 귀를 열어주시사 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카타콤 육 주 동안 저에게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았습니다. 은혜를 받은 그 기쁨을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십사 년 전에 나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어두움에 시달렸습니다. 몸도 많이 마-, 아팠습니다. 너무나 많이 아파 툭하면 응급실로 달려갔지만 검사를 하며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두움의 장난이었습니다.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치며 기도했지만 아무런 응답도 없었고 좋다는 약은 다 먹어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많이 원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왜, 왜 나이냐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무리 괴로워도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고통스러울수록 저는 더 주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지금 이 순간까지 내 생각, 내 영혼이 항상 주님께 향하고 있다는 것, 이 또한 감사한 일이었지요. 저는 네 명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중 막내가 네 살입니다. 아이가 세 살 때까지는 저와 함께 유아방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후 일 년이 지나 아이가 네 살이 되자 저와 떨어져 친구들과 예배를 드리게 되었죠. 정말 기뻤습니다. 아주 편하게 이 층, 삼 층에서 내 맘대로 자리를 정해 예배를 드리는 이 자유함은 날아갈 듯이 기뻤습니다. 이 기쁨도 잠시 어느 날 가정예배 시간에 제가 어머니께 말씀했지요. 어머니, 막내 예원이가 저랑 예배 안 드리고 친구들과 유아실에서 예배 드리니 저와 함께 교회 가요. 휠체어, 휠체어도 있으니 걱정이 없어요. 그때 어머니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기쁘게 교회 갈 때면 나 혼자서 하나님께 통곡하며 온단다. 아버지, 나도 교회 가고 싶어요. 언제 주의 성전을 밟아볼 수 있나요? 제발 나의 병을 고쳐주시사 아버지께 예배하게 해주세요 라고 소리치며 눈이 붓도록 우셨다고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너무나 죄송스러웠어요. 또한 주님께 회개했습니다. 제가 마음의 결단이 서게 되었어요. 금요일과 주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머니를 교회에 꼭 모시고 가겠다고 약속했죠.
그때 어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시던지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며 손뼉치면서 어린아이처럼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를 교회에 모시고 오면서부터 카타콤 기간까지 신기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제가 이십사 년 동안 병고침과 어둠의 권세에서 해방받기 위해 몸부림쳤던 그 고통이 저도 모르게 다 사라졌어요. 참으로 놀라웠어요. 주님이 치료해 주셨지요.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웃게 되었고 이 자유함은 주님과 저만이 아는 놀라운 일이었어요. 저희 어머니는 주일이, 되, 주일이 되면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머리를 감으시고 성경 보시고 기도하면서 예쁜 옷을 꺼내 입으시고 성경 보면서 교회 가기만을 그 시간을 기다리십니다. 이렇게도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머니신데 교회를 가게 되었으니 우리 하나님이 많이 기뻐하신 것 같아요. 저는 오직 심부름꾼으로서 교회만 모시고 온 것뿐인데 저의 깊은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 큰 은혜와 기적이 저희 아이에게 일어났습니다. 막내가 태어나자 너무 작아 인큐베이터에서 자라 퇴원을 앞두고 있었는데 의료, 의료사고가 일어났어요. 아이 무릎에 세균이 감염이 되어서 왼쪽 무릎 자체가 고름이 차 골수염이 되었습니다. 뼛속까지 고름이 침투해버렸어요. 의사는 그것도 모르고 일주일째 방치했죠. 그래서 급하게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뼈를 다 긁어냈어요. 또 성장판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성장판을 잃으면 다시 재생이 없거든요. 정말 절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아이가 커가면서 다리가 밖으로 자꾸 오른쪽으로 휘어지더라고요. 수술을 하게 되면 두 달 동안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된다는 의사의 말에 저에게는 그것이 고통이었어요. 이 어린아이가 어찌 안 움직이고 두 달 동안 버틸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성장이 멈출 때까지, 키가 크면 클수록 이십 대까지 계속 수술을 해야만 한다는 것이었어요. 삼 년 동안 아이의 변화를 보기 위해 삼 개월에 한 번씩 계속 정기 검진을 받으며 엑스레이를 찍으면서 수술 날짜를 기다렸죠. 저는 교회 중보기도를 요청했고 가정예배도 더 열심히 드렸습니다. 오직 말씀만 붙잡고 뼈가 살아나기를 기도했어요. 가정예배 때 얘들아 기도하자 하면 아이가 가운데 딱 앉아요. 다리를 자기 손으로 막 이렇게 해요. 엄마, 모든 사람 다 모여서 같이 다리를 놓고 기도해달래요. 우리는 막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뼈가 다 녹아버렸거든요. 그런데 병원에 갈 때마다 엑스레이를 찍으면 무엇인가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 그것이 몇 개월째였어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이제 저를 집으로 보내는 거예요. 오는 날짜에 또 와서 검진을 받았는데 그게 바로 뼈였습니다. 녹아진 자리에 뼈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의사가 너무 신기해서 이런 일은 볼 수가 없었대요. 지금까지 진료하면서. 그런데 성장판이 없는데 어떻게 뼈가 살아나냐고요. 그래서 그 자리를 뼈가 하얗게 생겼는데 의사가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오지 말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오라는 거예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가는 검진에 카타콤 기도를 통해서 최근 육 개월에 그동안 몇 번을 다녔지만요, 육 개월에 이제 오늘 날짜에 갔는데 세상에 뼈가 다 살아나고요, 새로운 곳에 성장판이 생겨버렸습니다. 휘어졌던 다리가 점점 더 도-, 좋아졌어요. 이제는 거의 정상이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이 예원이가 이대로만 뼈가 자라준다면 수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기적이 아니면 무엇이 기적이겠습니까? 저는 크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통해 진정 원하신 것이 있다는 것을요. 그것은 주님을 애타게 찾는 한 영혼을 주님께 순종하고 모시고 왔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주님이 기뻐하셔서 저와 아이의 병을 카타콤을 통해 고쳐주셨습니다. 찬송에 쓰여진 가사에 보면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하셨듯이 저는 받은 복이 많습니다. 다 일일이 설명할 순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일하시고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중보 기도해 주신 모든 교회 식구들에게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무엇보다 이 영광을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